거룩하신 하나님, 주 안에서 오늘도 새날을 맞이하며 먼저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탄생하실 때 동방박사들이 하늘에 떠있는 별을 보고 아기 예수님에게로 갔듯이 저희들에게도 언제나 말씀의 빛을 비춰주시고 은혜와 사랑의 빛을 비추어 주셔서 우리가 주님의 빛을 바라보고 따라가면서 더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하시고 그리스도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더 성장하며 성숙돼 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한 걸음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겸손히 머리 숙인 이 자리에 주 성령께서 친히 임재하셔서 모든 것을 주님의 뜻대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 217장입니다. 217장. 217장 함께 찬송하죠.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 맘을 나에게 바치어라. 너 어디 있든지 날 섬기며 기쁘게 날 항상 의지하라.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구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맘을 나에게 다 바치고 사악한 죄에서 벗어나면 나 어찌 널 구원하겠느냐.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성령께서 말씀하시기를 가진 바 모든 것 다 맡기고 내 맘도 기쁘게 바치어라. 풍성한 은혜를 더하리라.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아멘. 민수기 28장 1절입니다. 구약성경 243면 민수기 28장 1절과 2절 두 개의 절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제물, 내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지니라. 아멘. 모세가 여호수아를 후임자로 삼는 이야기가 담긴 지난 27장으로 민수기에서의 역사적인 이야기는 끝이 나고 이제 28장에서 마지막 36장까지는 굳이 제목을 붙인다면 민수기 부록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몇 가지 주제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 어떤 흐름이나 맥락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때그때의 몇 가지의 주제를 순서 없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인 이야기를 읽는 것은 하나의 이야기여서 우리에게 재미도 있을 수 있지만 이제 몇 가지 주제에 대해서 말하는 내용들은 사실 재미도 없고 또 건조한 느낌마저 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의 입맛에 맞는 것만 우리가 말씀으로 읽을 수는 없고 또 주어진 말씀이니만큼 끝까지 소화시켜가며 또 말씀을 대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인 28장과 이어지는 29장은 정기적으로 드려야 할 제사에 대해 언급합니다. 오늘 본문인 28장에서는 매일 드려야 할 상번제와 매 안식일마다 드려야 하는 안식일 제사, 그리고 매달 초하루에 드려야 하는 매달 초하루 제사에 대해서, 그리고 매년 지키는 유월절과 칠칠절에 드려야 할 제사를 언급하고 있고, 29장에서는 역시 매년마다 지키는 나팔절과 대속죄일과 장막절에 드려야 할 제사에 대해 언급하고 있죠. 오늘 우리가 읽은 1절과 2절은 이러한 내용의 서론격의 말씀입니다. 본문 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제물, 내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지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신다는 것은 언제든지 아멘이고 기쁨으로 받아들이지만, 반면 우리가 하나님께 뭔가를 바쳐야 한다고 하면 이런 말씀 앞에서는 괜히 부담감이 느껴지고 혹시 내가 이것 때문에 손해보는 것이 아닌가 하는 느낌이 들 때가 있죠. 그렇다면 내 자식을 위해 돈을 쓰는 것도 아까우신가요? 내 부모님이 병들어 수술을 하셔야 하는데 거기에 돈을 쓰는 것도 아깝고 너무 손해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게 되시나요? 내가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 사람을 위해 돈을 쓰는 것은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만일 돈이 없다면 빚을 내서라도 쓰게 되겠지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분이신가요? 내 자식만도 내 부모만도 못한 존재일까요?
찬송가 429장 후렴 가사를 보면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네가 알게 될 것이다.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께서 베푸신 복과 은혜를 더 알고 확실히 깨달아야 한다는 거지요. 그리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베드로에게 물으셨던 것처럼 예수님의 질문이 나에게 주어진다면 나는 예수님의 그 질문에 무엇라고 대답해야 할지 그 대답을 우리의 삶으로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2절 중간 부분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제물, 그리고 내 향기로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것이라는 거지요. 하나님 것이라는 겁니다. 이 천지 만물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천지 만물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래서 모든 것을 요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것 중에서 정말 먼지같이 작은 부분을 구별해서 제사로 봉헌하게 하셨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헌물, 내 화제, 내 향기로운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당연합니다. 이것을 뒤집어 말한다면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을 제대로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로 돌려드리지 않는, 좀 노골적으로 표현한다면 도둑질과 또 횡령이 되겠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손해보게 하시려고 제사와 헌물을 요구하시는 것일까요? 구약성경 시대와 같은 시대의 이스라엘 주변의 고대 근동 세계에서도 짐승을 잡아서 제사를 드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짐승을 잡아 일부를 제사로 드리고 또 남은 고기를 사람들이 먹었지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들의 신과 연합할 수 있다고 그들은 믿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제사를 통해 신의 뜻을 알고 이해하면서 재앙을 막고 또 미래를 알 수 있게 된다고 믿었다고 하지요. 하지만 구약 성경에서의 제사는 물론 제물을 드리고 그 고기를 사람들이 먹기는 했지만 제사 과정을 통해 하나님과 연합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과 연합되는 것은 제사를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을 통해서 가능했지요. 그래서 주님 앞에 드리는 번제라는 제사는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온전히 따르겠다는 신앙의 의지가 담긴 제사인 것이고, 속죄제라는 제사는 그 말씀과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지 못한 죄를 범했을 때 제사를 통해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더 복종하고 따르게 되기를 다짐했던 것입니다. 다른 이방의 우상 종교들은 제사가 신과의 연합으로 믿었기 때문에 제사 자체에 집착을 했지요. 반면 구약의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는 제사 자체와 더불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식하고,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진실하게 순종하고 따르는 그런 믿음의 의지가 동반되어야만 제사는 제사로서의 의미를 지닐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12장 1절에서 이렇게 말했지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처럼 진정한 제사가 무엇인지를 이렇게 표현하면서 그 다음 절인 2절에서 거룩한 산제물로 우리 몸을 드린다는 게 무엇인지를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즉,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 그것이 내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의 예배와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새벽에까지 새벽 기도회를 가집니다만, 모든 예배와 기도회는 그 예배 기도회 자체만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살아가려는 우리의 믿음의 의지와 더 나아가 그것을 실천하는 우리의 모습과 연결되어야 예배는 예배로서의 진정한 의미를 지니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 때 봉헌하는 헌금과 봉사만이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일상의 주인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일상을 주님의 말씀과 뜻대로 살아가기를 언제나 힘써야 하는 것이지요.
그러기에 오늘의 말씀에서 나에게 제물을 바치라고 하는 이 바침의 명령은 단지 우리에게 제물과 어떤 물질을 요구하시는 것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자체가 주님 앞에 드려지는 온전한 산제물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주님의 명령으로 우리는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언제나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산제물로서 더 온전하여지고 성숙되어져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헌물, 하나님의 것인 화제물, 하나님의 것인 향기로운 것, 이 모든 것을 정한 시기에 너희는 나에게 바쳐야 한다는 주님의 말씀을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님이 배가 고프셔서 제물을 요구하셨겠습니까? 아니면 돈이 필요하셔서 우리에게 헌물을 요구하셨겠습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식하게 하고, 그래서 인간의 욕심과 욕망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진실하게 살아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 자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룩한 산제물이 되게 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으로 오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는 얼마나 많은 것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까? 내가 지니고 있는 이 몸뚱아리도 주님께서 주신 것이며, 이 몸속에 담겨진 생명도 하나님께서 불어넣으신 생명의 호흡을 통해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는 존재가 될 수 있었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이 세상 모든 삶의 터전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것이며, 무엇보다 우리의 참된 구원과 생명을 위해 주님의 생명과 진리의 말씀을 주시고, 더 나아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들을 용서하시고, 그래서 참된 구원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삼으시는 크신 놀라운 사랑과 은총을 오늘도 변함없이 베풀어 주고 계심을 늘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총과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도 기꺼이 주님을 향해 우리가 드려야 될 것을 마땅히 드리게 하시고, 더 나아가 우리의 모든 몸과 마음과 우리의 살아가는 생애 자체가 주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거룩한 산제물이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더욱더 굳건한 믿음의 의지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우리의 살아가는 모든 생애가 그래서 항상 주님의 말씀과 뜻 가운데 온전히 거할 수 있게 하시고, 또 우리가 주님 앞에 드려야 될 예배와 봉헌과 또 봉사와 헌신과 모든 것에 이르기까지 마땅한 것을 주님 앞에 온전히 바칠 수 있고 헌신할 수 있는 우리들의 몸과 마음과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우리에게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지키시고 함께 하시는 은총과 은혜를 변함없이 베풀어 주시고, 그리하여 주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통하여 우리가 더 온전한 믿음의 길을 오늘도 내일도 변함없이 걸어갈 수 있도록 늘 인도하시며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절한 우리들 모두의 기도의 제목들 주께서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고, 사람의 욕심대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선하신 뜻 안에서 응답되고 이루어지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한날이 되기를 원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